제 세븐. 자, 보부상 오픈. 딸기예요, 딸기. 바나나. 맛있어. 쉐브리. 미스. 트. 애니타임. 선키스트. 청포도. 땅콩 카라멜. 머리 더 많이 길러가지고 머리카락 기부할 거예요. 이 정도. 좀 더 길러가지고. 응. 저 어깨가 너무 아파서. 패치. 약간 화한 냄새가 나는데? 자석인가 봐. 자기 발생기? 떡볶이에 순대를 넣다니.
아이디어.
가루나.
밀가루 같아.
밀가루요?
헉, 나 4등 당첨됐어.
로또야?
어, 5만 원!
헐.
대박! 나 처음이야.
아우 아까워.
<laughs>
아 거기 하나만 더 맞았어. <laughs> 너무 아까워.
어머머!
헐 대박.
어머, 대박! 나 얼굴 빨개졌다. 왜 너도 얼굴 빨개졌어?
제가 이 느낌 알거든요.
어머, 나 처음이야!
하나만 더 맞았어도.
어머, 대박.
아
나 5,000원만 맞아본 적 있지. 나 이건 처음이야.
이번 연도 게임 프로그램 도전했는데 제일 어려우실 것 같아요. 네. 이 블로그 제가 또 사봤는데
이거 수원 가서 산 건데. 아, 앞으로 그 수원 갈 때마다 한 번씩 사야겠구만.
근데 그걸 지금 확인해.
파스타면 샀어. 이거 너무 귀여워. 쭈. 모양이 코끼리, 거북이, 그리고 또 파스타면, 그리고 로제 스파게티 소스. <laughs> 아, 영양 쿠키 이거가 난이도가 2단계나 된다는데 이걸 잘할 수 있을까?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응? 이거 가루 하나 들어가 있네. 계란 한 개, 버터 또는 식용유 15g. 15g이 어느 정도지? 믹싱볼, 나무주걱, 비닐랩, 반죽 밀대. 자, 우선 믹싱볼에 계란 한 개와 녹인 버터를 넣고 저어주세요. 오케이. 15g이면 요만큼 자르면 되지 않을까요? 요만큼 잘라서 여기다 놓고. 제가 요리를 진짜 못하는데 이 쿠키를 제대로 완성할 수 있을지는 <laughs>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을 하나 넣어주고 전자레인지에 한 2분 정도 돌리니까 버터가 녹았어요. 그래서 계란을 좀 풀고, 익으려고 하는 것 같아. 계란이 <laughs> 익으려고 하는 것 같아. 익으려고 하기 전에 반죽을 넣어야겠어요. 양이 많은데? 이 날가루가 다 보이지 않을 정도로 섞으래요. 자, 비빔밥을 비비듯이 지금 날가루가 없어지게, 하얀 가루가 없어질 정도로 계속 반죽을 해주라는 것 같아요. 반죽이 한 덩어리가 되게끔 한다고 했는데 이 정도면 한 덩어리가 된 것 같거든요. 이렇게. 자, 반죽을 여기다 넣고 골고루 밀대로 골고루 이렇게 하면 평평해진 건가? 이 정도면 3, 3일인가? 이 정도 된 것 같은데. 이거는 스누피 쿠키 틀이에요. 옛날 남자친구가 사준 건데 <laughs> 처음 써봐요. 처음. <laughs> 이거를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. 뜯어, 뜯어.
에어프라이기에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8분. 제가 180도로 했더니 아 뜨거! 좀 셌나? <laughs> 좀 탔네? 두 번째 한번 다시 잘 구워볼게요. 잘 구워진 것 같은데? <laughs> 첫 쿠키 먹어볼게요. 뭐야? 저도 됐네?
다른 건가 봐.
응, 따는 거. 난 안 먹으니까 새언니나 줘야지. 선물이 들어왔어요. 한우 찐갈비네. 찐갈비.
않지?
얼었어, 얼었어.
응?